점검실무행정 잠깐 한번 좀 보겠습니다. 점검실무행정 작년 올해 화재안전기준 문제가 성능기준과 기술기준을 구분해서 답을 쓰라는 문제가 또 나왔습니다. 이러면 수험생들 입장에서는 환기 공부할 양이 엄청나게 되는데요. 화재안전 성능기준과 기술기준 과연 어떻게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김정희 교수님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네, 화재 안전 기준이 기술 기준과 성능 기준으로 분리가 되면서 공부에 굉장히 어려움을 힘들어하고 계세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뇌박힘 화재 안전 기준 제 강의에서는 이제 처음부터 이렇게 가이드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공부를 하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네, 네,
이런 이제 규정이 있어요. 기술 기준에 충족되면 성능 기준은 충족된 것으로 본다라는 규정이 있기 때문에 먼저 강의도 기술 기준 위주로 먼저 학습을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 숙지가 되면은 이제 나중에 기술 기준에서는 너무 복잡해서 나오기 어려운 부분이 성능 기준에서는 좀 요약해서 짤막하게 쓰기 좋게 시험에 나오기 쉽게 나와 정리가 되어 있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네, 예, 네, 네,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기술 기준 강의가 끝난 다음에 성능 기준 추려서 또 이렇게 학습을 하도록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렇게 이제 저희 강의를 따라오시면 큰 문제가 되지 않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또 기술 기준의 양이 많기 때문에 제가 또 강의를 하면서 이 부분은 문장을 똑같이 쓰도록 연습을 하십시오.
네,
또 이쪽은 이 부분은 내용만 숙지하시면 됩니다라고 또 강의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양이 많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암기법을 또 잘 활용하면은 그 양을 확 줄일 수 있고 또 재밌게 공부할 수도 있으니까요. 따라와 주시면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맞습니다. 저도 공부할 때 굉장히 좀 힘들었었는데요. 물론 저는 화재 안전 기준만 했었던 그 회차에 합격을 했습니다만, 최근에 보면 성능 기준, 기술 기준, 암기할 양이 굉장히 많아서 힘드시긴 하겠지만, 특별히 암기법을 활용해서 암기하시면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또 만들 수 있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